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각자 유튜브 채널을 키워가면서 올리는 영상들의 종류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특히 포맷이 다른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긴 영상 위주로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고, 또는 채널에 긴 영상을 전혀 올리지 않으시고 쇼츠 영상들만 올리시는 분들도 최근에 정말로 많잖아요. 그리고 혹은 긴 영상과 쇼츠 영상을 섞어서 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유튜브의 채널에는 이렇게 긴 영상만 존재하는 채널, 혹은 쇼츠만 있는 채널, 혹은 쇼츠와 긴 영상이 섞여 있는 채널들이 존재하는데요. 저 역시도 다섯 개의 유튜브 채널들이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를 가진 채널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만 가지신 분들은 궁금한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 내가 이렇게 하는데 요 채널에서 이렇게 보면 어떨까? 쇼츠 채널과 긴 영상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 혹은 내가 지금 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쇼츠를 섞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쇼츠만 따로 분리해서 채널을 운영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다른 쪽을 경험해 본 적이 없다 보니까 미리 경험해 본 저에게 이제 질문을 하신 거라고 저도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제 쇼츠라는 서비스가 유튜브에 나오고 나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제 스스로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일 년 정도 됐죠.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통계 데이터가 생긴 부분이 있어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느끼고 있는 그런 점들, 혹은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되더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은우 채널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일단 긴 영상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잖아요. 긴 영상만. 왜냐면 쇼츠 서비스가 과거에는 없었기 때문에 제 채널에 이제 긴 영상들을 위주로 영상을 업로드 하다가 이제 쇼츠 서비스가 나오면서 제 과거에 있는 영상들을 쇼츠로 변환해서 이제 업로드를 중간중간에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쇼츠 영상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쇼츠 영상의 조회수를 막 끌어올리겠다라고 해서 쇼츠를 주 전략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쇼츠만 보시는 분들이 꽤 되거든요. 긴 영상을 요즘은 전혀 안 보시고 오히려 쇼츠 영상만 보시는 유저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쇼츠만 보시는 분들은 저를 모를 수 있잖아요. 왜냐면 그분들은 긴 영상을 아예 안 보시니까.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저를 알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과거에 있던 영상들을 쇼츠로 제작해서 그 쇼츠만 보시는 분들에게 나를 알리는 그런 홍보 수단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건 저의 메인 컨텐츠라고 할 수는 없죠.
그렇게 제가 드문드문 쇼츠를 긴 영상보다 더 적은 숫자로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크게 반향이 있지 않아요. 그냥 제 긴 영상 조회수만큼 그냥 쇼츠 영상도 나오는 정도 수준? 그러니까 저의 원래 조회수를 딱히 쇼츠가 막 뛰어넘거나 그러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역시나 홍보 효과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쇼츠를 보고 오셨다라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 쇼츠 보고 왔어요. 쇼츠에서 이런 거 마음에 들어서 왔어요 라든지, 아니면 쇼츠에서는 이야기하는 내용을 육십 초밖에 못 담으니까 전체 영상 보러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확실히 홍보 효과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 이렇게 긴 영상과 쇼츠 영상을 좀 중간중간 섞으면서 간헐적으로 쇼츠를 사용하시는 것은 딱히 조회수 상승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제가 경험하고 있는 일 년째 그렇게 해보니까 크게 알고리즘이 쇼츠에 혜택을 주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영어 채널도 마찬가지로 오랜 기간 동안 긴 영상만 거의 사 년 넘게 업로드를 했었잖아요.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긴 영상만 올렸던 저의 첫 번째 유튜브 채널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채널은 제가 전략적으로 이 채널은 아예 쇼츠용 채널로 변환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긴 영상을 전혀 올리지 않고 컨텐츠의 종류도 바꿔서 오로지 쇼츠 영상만 계속 올렸거든요. 그런데 초반엔 반응이 전혀 없더라고요. 한, 한 팔 개월 정도 됐었나요? 반응이 아예 없어요. 아예. 그냥 한 조회수가 천 안 되는 영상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고 몇백 영상이 조회수가 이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서 아, 쉽지 않구나. 변환한다는 게. 그러니까 긴 영상으로 쭉 이어오던 채널을 갑자기 쇼츠로 내가 바꾸고 싶다고 해서 바뀌는 것이 아니구나. 이것도 역시나 시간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 들어서 제가 꾸준히 쇼츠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구 개월, 십 개월쯤 됐을 때 드디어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쇼츠 쪽에서 조회수가 엄청나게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쇼츠로 알고리즘이 기존에는 내 채널을 완전히 긴 영상 전문 채널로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알고리즘이 내 채널을 쇼츠로 인식하게 바꾸는데 <laughs> 걸린 시간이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적게 걸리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컨텐츠에 따라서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 팔, 구 개월 걸려서 아, 드디어 이 알고리즘이 내 채널을 쇼츠 채널로 인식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쇼츠로 전향하다 보니까 기존에 과거에 있던 긴 영상들은 또 노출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쇼츠만 올리니까 긴 영상은 더 이상 활동하지 않는다라는 걸 확실히 알고 긴 영상은 더 이상 노출시켜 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고리즘이 이거 확실히 구분을 하는구나. 쇼츠랑 긴 영상을 내가 한 채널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도 내가 쇼츠만 업로드하니까 이 채널이 확실히 이제 긴 영상에는 <laughs> 관심을 안 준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아, 긴 영상을 올리던 채널도 쇼츠 채널로 완전히 탈바꿈할 수 있다라는 것은 제가 직접 해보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과거에 긴 영상만 쭉 올리던 채널인데 이 채널을 쇼츠로 바꾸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쇼츠 채널을 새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도 종종 계셨거든요. 긴 영상을 하셨더라도 쇼츠로 전환이 가능하니까 그 뒤로부터 쇼츠로 전향하셔도 괜찮다. 혹은 내가 소득까지 올리던 채널이야. 그러니까 소득을 발생을 하는 채널이지만 수익이 거의 없었던 채널인데 아, 이 채널 버릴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그럼 이 채널을 아예 밑바닥부터 그냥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쇼츠로 전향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나쁘지 않다. 왜냐면 그 소득을 가진 채널을 버리는 건 좀 아깝잖아요. 그러면 그 채널을 처음부터 다시 키운다는 생각으로 성장을 시키되 대신 소득은 발생을 하는 거죠. 조금씩이라도. 그리고 쇼츠만 올리는 채널은 또 어떠냐? 저는 개인적으로 쇼츠 전문 채널을 두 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쇼츠 전문 채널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쇼츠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고민인 게 어떤 것이냐면 조회수가 너무 널뛰게 한다는 거죠. 어쩔 때는 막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어떤 영상은 조회수가 뭐 영이야, 일이야 막 이래. 아니 내가 한 두 시간 전에 올린 영상이 막 천오백, 이천 나오는데 갑자기 조회수가 영이 된다고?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게 쇼츠 알고리즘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업로드하는 영상의 그 작은 것, 작은 썸네일 화면 혹은 작은 제목, 그런 아주 미묘한 차이로 막 등락을 하거든요. 영상은 왜 조회수가 올라갔고 얘는 안 올라갔고를 백 퍼센트 인지하기 어려워요. 과거의 긴 영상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그 데이터랑 경험이 있잖아요, 유튜버들이. 그래서 분석 자료를 많이 올렸어요. 요렇게 해보니까 좀 전략적으로 반응이 있더라. 요렇게 해보니까 안 나오네. 이런 것들이 좀 그 공유된 데이터들이 많아서 이제는 어느 정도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을 그런 확실한 전략들이 생겼잖아요. 근데 쇼츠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저도. 어쩔 때는 정말로 제 스스로 잘 만들어졌고 썸네일도 좋고 제목도 괜찮다 하는데 조회수가 아예 안 나오는 영상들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알고리즘을 백 퍼센트 이해하기는 매우 어렵다. 하지만 확실한 건 구독자의 숫자가 꾸준히 증가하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만 명, 이만 명 이상 증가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아주 고르게 조회수가 계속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해요. 그거 너무 신기해요. 아니 그렇게 널뛰기를 뛰다가 구독자 숫자가 일정 수준 이상 확보가 되니까 그때부터는 고루 성장하거든요. 쇼츠는 구독한 사람들에게는 확실하게 노출을 시켜주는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게 약간 긴 영상 알고리즘하고는 좀 다른데요. 긴 영상 알고리즘은 아무래도 시청자들이 최종 선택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클릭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구독한 구독자라도 내가 영상을 썸네일이나 제목을 잘못 뽑으면 그걸 안 클릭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점점점 그 내가 잘 만든 영상이더라도 심지어 구독자가 많은 채널이더라도 조회수가 안 나와요. 왜냐면 선택받지 못하니까요, 시청자들에게.
그런데 쇼츠는 물론 선택해서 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넘기면서 자동으로 보게 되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쇼츠 알고리즘을 일단 구독한 분들에게 내 영상을 골고루 잘 뿌려주니까 한 번 구독자가 늘어나게 되면 그 조회수가 구독자의 숫자만큼 고르게 조회수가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오, 육만 정도 되는 채널에서는 어떤 영상을 올려도 최소한 한 이, 삼만 이상 조회수가 꾸준하게 나오거든요. 그런 거 보면 아, 구독자가 일정 수준 이상이면 조회수는 아주 밑바닥까지 막 내려가는 경우는 드물다라는 게 또 쇼츠 채널의 매력이라면 매력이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쇼츠와 긴 영상의 알고리즘을 막 섞어서도 해봤다가 따로도 해봤다가 뭐 이런 거를 경험을 많이 해봤잖아요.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분명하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만약 내가 한 채널 속에 긴 영상과 쇼츠 영상을 같이 업로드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두 가지의 알고리즘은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쇼츠가 조회수가 잘 나오고 노출이 된다라고 해서 긴 영상이 전혀 노출이 되는 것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혹은 긴 영상이 막 노출된다고 해서 쇼츠 영상 노출에 영향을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한 채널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음에도 꼭 두 가지 채널을 운영한다는 느낌이 들 정도거든요. 서로 완전히 외면하는 알고리즘이랄까? 어, 같은 채널에 있는데도 전혀 노출 알고리즘이 다르니까 야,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예. 내가 아무리 구독자가 많더라도 쇼츠를 만약에 구독자 많은 채널이라도 쇼츠를 올리면 쇼츠는 내 긴 영상의 노출 알고리즘하고는 또 다르게 동작하기 때문에 오히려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초창기에는. 왜냐면 과거에 내가 가졌던 그런 긴 영상의 알고리즘 시스템을 쇼츠에 바로 적용시켜 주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만약에 동시에 긴 영상과 쇼츠 영상을 한 채널에 업로드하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채널 두 개를 성장시킨다라는 <laughs> 느낌으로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단지 구독자를 공유하는 거죠. 하지만 알고리즘이 따로기 때문에 둘 다 되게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루는 긴 영상 얻다가 하루는 쇼츠 올렸다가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가 영상을 매일 업로드하는 효과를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 내가 만약에 한 채널에 두 가지를 동시에 좀 효과를 보고 싶다면 내가 채널을 두 개 운영하듯이 좀 두 배로 열심히 그 활동을 하셔야만 쇼츠 쪽도 반응이 좋고 긴 영상도 같은 반응을 유지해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 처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아니면 유튜브 채널을 한 개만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내가 쇼츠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건가? 아니 왜 이렇게 조회수가 널뛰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해보니까 이런 특징들이 있더라. 실제로 제가 느꼈던 지난 한 일 년 동안 쇼츠를 어떻게 활용했느냐에 따라서 채널에 나타나는 그런 다양한 특징들을 오늘 한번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제가 경험한 그런 것 말고도 다른 종류의 반응을 보이시는 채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경험한 건 그런 특징들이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 가지 공통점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유튜브 쇼츠 채널이던 혹은 긴 영상을 올리는 채널이던 혹은 두 가지를 그 섞은 채널이던 간에 성공하는 전략은 다 매우 유사하다는 거예요. 그냥 꾸준하게 내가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밀어붙여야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결국에는 알고리즘은 내 채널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런 키워드 분석을 해야만 하잖아요. 근데 내 채널에 키워드가 막 섞이거나 주제가 막 섞이게 되면 아무래도 노출 알고리즘에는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역시나 쇼츠던 긴 영상이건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한 가지 주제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것들만 잘 지키신다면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분명히 반응이 있다라는 것은 제가 확인을 했으니까요. 잘 본인의 채널을 운영을 하시는데 저희 오늘 이런 정보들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